남자머리연구소 조명준입니다. 오늘은 semi two block 스타일의 다운펌 영상을 좀 찍어볼 건데요. 아까 우리 모델분 커트를 십오 밀리미터 베이스로 좀 자연스럽게 two block으로 커트를 했고요. 다운펌 먼저 들어가 볼게요. 피부보호제 먼저 뿌리고 들어갈게요. 너무 많이 뿌리면 다운펌 할 때 잘 안 눌리니까 적당량만 좀 도포해주시고, 계속 다운펌 했던 머리에 또 약이 닿게 되면 좀 끝머리가 좀 지글지글해져요. 그 부분에 좀 액상 피피티를 좀 사용하는 편이에요. 액상 피피티를 도포를 해주고, 옛날엔 크림 타입을 좀 사용했었는데 크림 타입은 발라놓고 시작하면 다운펌 할 때 좀 약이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액상 피피티를 좀 애용하고 있고요. 자, 가볍게 전처리를 하고 들어갈게요. 섹션은 two block 잘랐던 섹션 그대로 front side point까지 나누고 들어갈게요. 다운펌 할 때 좀 오래 걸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빠르고 정확하게 도포를 하시려면 일단 먼저 처음에 도포를 역방향으로 빗질 해놓고 도포를 해놓고 섹션 나눠가면서 하면 빠르고 정확하게 도포를 할 수가 있어요. 약을 먼저 얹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side corner point 쪽은 각도를 세로로 세워서 들어가게 되면 균일하고 안전하게 도포를 할 수가 있죠. 먼저 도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섹션 나눠주시는 거예요. 촘촘하게 나눠서 도포를 들어갔는데 front side point 쪽에 약간 두상이 들어간 부분 이어서 한번 찍어줄래? 여기서 두상이 그 들어간 부분은 약의 양을 좀 적게 하고 뿌리 조금 띄고 들어가시면 자연스럽게 눌릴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세게 누르면 약간 럭비공이나 오이 같은 느낌이 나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들어갈게요, 이 부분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측두골 ear point 부분 섹션 촘촘하게 나눠서 타이트하게 눌릴 수 있게, 그러니까 앞에서 봤을 때 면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파지 붙일 때는 ear point 쪽은 항상 좀 텐션 넣고 짱짱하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살짝 약 발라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파지 누르면 끝나죠. 그리고 약간 오늘 모델분은 약간 곱슬기가 살짝 있으셔서 굳이 앞쪽까지는 연결하지 않을게요. 그 상태에서 가장 튀어나온 ear point 쪽에 그대로 올라가서 한 섹션만 내려서 연결해 줄 거예요.
자, 이제 top 쪽에 다운펌이 들어갈 건데 top 쪽은 계속 다운펌을 해왔기 때문에 모발이 좀 얇고 손상도가 좀 있어요. 그래서 확실하게 좀 전처리를 해주고 들어갈게요. 그리고 약의 양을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약의 양을 좀 소량만 들어가지고 이렇게 얇고 손상도 있는 머리들은 약을 조금만 발라도 잘 눌리거든요. top 쪽에 누를 때는 약의 양을 아주 소량만 써가지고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조금 앞으로 와줄래? top 쪽에 그대로 일자로 눌러주고 옆에는 살짝 사선으로 섹션 떠가지고 살짝 사선 섹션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또 섹션 사선으로 들어가서 top 쪽은 이 정도만 발라도 잘 눌려요. 살짝만 들어가고 살짝 얹어주고 그 위에 피피티 살짝만 뿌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열 처리는 한 팔 분 정도 하고 자연 방치도 한 팔 분 정도 해서 총 타임 한 십육 분 정도 보고 세척하고 뵙겠습니다.